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파스카 축제가 시작되기 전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아버지께로 건너가실 때가 온 것을 아셨다. 그분께서는 이 세상에서 사랑하신 당신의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다. 만찬 때의 일이다. 악마가 이미 시몬 이스커리옷의 아들 유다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팔아넘길 생각을 불어넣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당신 손에 내주셨다는 것을, 또 당신이 하느님에게서 나왔다가 하느님께 돌아간다는 것을 아시고 식탁에서 일어나시어 겉옷을 벗으시고 수건을 들어 허리에 두르셨다. 그리고 대야에 물을 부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고 허리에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 시작하셨다. 그렇게 하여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자 베드로가 주님, 주님께서 제 발을 씻으시렵니까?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네가 하는 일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지만 나중에는 깨닫게 될 것이다 하고 대답하셨다. 그래도 베드로가 예수님께 제 발은 절대로 씻지 못하십니다 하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않으면 너는 나와 함께 아무런 몫도 나누어 받지 못한다. 그러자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주님, 제 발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주십시오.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목욕을 한 이는 온몸이 깨끗하니 발만 씻으면 된다. 너희는 깨끗하다. 그러나 다 그렇지는 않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당신을 팔아넘길 자를 알고 계셨다. 그래서 너희가 다 깨끗한 것은 아니다 하고 말씀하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다음 겉옷을 입으시고 다시 식탁에 앉으셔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너희에게 한 일을 깨닫겠느냐? 너희가 나를 스승님 또 주님하고 부르는데 그렇게 하는 것이 옳다. 나는 사실 그러하다. 주님이며 스승인 내가 너희의 발을 씻었으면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어야 한다. 내가 너희에게 한 것처럼 너희도 하여라. 내가 하라고 내가 본을 보여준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예, 오늘 주님 만찬 미사를 봉헌하고 있습니다. 요즘 날씨가 참 변덕스럽죠? 예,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는 좀 싸늘하고 또 낮에는 또 여름 날씨처럼 덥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감기로 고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사실 감기 기운이 약간 있는데 아마 날씨가 워낙 아침, 점심, 그다음에 저녁 이렇게 날씨가 자꾸만 바뀌기 때문에 아무래도 적응하기가 좀 힘들어서 그렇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날씨가 좀 쌀쌀하고 그러면 그럴수록 더 그리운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따뜻함입니다. 따뜻함. 그래서 저는 특별히 오늘 이 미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마음의 따뜻함을 깨닫고 미사가 끝난 후에 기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은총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그 삶을 이렇게 통해서 볼 때 참으로 훌륭하고 아름답고 또 따뜻한 모습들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따뜻하고 인간적인 모습은 바로 오늘 주님 만찬에서 읽은 복음에 나오는 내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고 제자들의 발을 일일이 씻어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참으로 아름다운 모습이고 또 감동적인 모습이 아닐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그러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어떻게 사는 것이 참 행복한 것인지를 당신께서 몸소 보여주신 그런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그 당시에 그 발을 씻는 역할은 종들이 하는 역할이었습니다. 그래서 주인이 밖에서 외출했다가 돌아오면 그 종들이 물을 떠다가 주인의 발을 씻겨 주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주님이시면서 스승이신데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겠다고 하신 겁니다. 그 중에 베드로는 스승님의 마음을 제대로 헤아리지 못하고 안 됩니다 하고 그렇게 이야기를 거부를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럼 나와는 아무 상관이 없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결국은 베드로도 같이 이렇게 발을 씻게 되는데, 이러한 모습은 그 오늘날에도 전례 안에 남아서 우리가 미사 중에 이제 강론이 끝나고 나면 12명의 그 여러분들 중에 선발된 그런 분들에게 일일이 발을 씻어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보일 때 그냥 형식적인 모습, 외적인 모습뿐만이 아니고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모습을, 그런 생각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얼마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사랑하시고 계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 점을 깨닫게 된다면 우리가 주님을 향한 그런 따뜻한 마음, 또 감동적인 마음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 중에도 그러한 어려움을 잘 극복할 수 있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주님이며 스승인 내가 너희의 발을 씻어주었으니 너희도 그렇게 하여라. 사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점점 점점 더 메말라 갑니다. 메말라 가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우리가 물질에 대한 애착이 너무 커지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사실 요즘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보면 유럽은 유럽대로, 또 미국은 미국대로, 또 아시아는 아시아대로 다 경제적으로 여러 가지 시련을 겪으면서 아, 힘들다, 살기 힘들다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실제로 보면 과거에 비해서 우리가 물질적으로는 훨씬 더 풍요로워진 그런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렸을 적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는 정말 먹을 것도 변변히 없어가지고 먹는 것만으로도 행복하고 먹을 것이 많이 있으면 마음이 든든하고 그랬던 그런 시절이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는 지금은 그때보다는 훨씬 더 물질적으로는 풍요로워졌는데 상대적으로 우리의 마음은 점점 더 각박해지고 또 점점 더 쌀쌀맞게 서로를 대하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오늘 주님께서 우리의 발을 씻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의 허물을 들추어내고 그 허물을 비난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손가락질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더러움을, 그 부족함을 내가 씻어줄 수 있는 그런 우리 자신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가장 큰 의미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최후의 만찬 그 석상을 통해서 우리에게 성체 성사를 이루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몸과 피를 통해서 우리에게 양식과 음료로 나누어 주심으로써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영적인 양식을 삼을 수 있도록 해주신 그 은혜, 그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나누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우리가 생각으로는 멀쩡하게 다 생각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실천하는 데 있어서는 너무나 인색하고 너무나 부족하고 또 너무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오늘 이 저녁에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감동적인 모습, 또 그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가 마음속에 간직하면서 우리도 이웃에게 진정 가까워질 수 있는, 그리고 이웃에게 기꺼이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면서 오늘 이 밤 모든 사람들이 마음속에 잃어버렸던 그 따뜻함을 다시 한번 되찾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이 미사 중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또다시 감동적인 모습으로, 따뜻한 모습으로 다시 우리에게 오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 미사를